부동산 투자로 돈을 버는 사람들의 세 가지 공통점. 하락했을 때 그 해당 지역 입주 물량이 막 터지는 거죠. 엄청나게 전세 매매 둘 다 동시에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 동네 사람들은 관심이 없는 거죠. 실제 거기 거주하시는 분들은 관심도 없고 이제 더 떨어질 거야, 이제 집 사면 큰일 난다, 끝났다, 이런 분위기가 팽배하고, 해당 지역에 딱 가서 보면 부동산 소장님조차 여기 왜 와서 집을 왜 살려 하지, 왜 투자를 하시려 하나요, 이런 식으로 되묻는 거죠. 여기 제가 모르는 호재가 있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도 있었고, 이런 분위기, 과거에 예전에 엄청나게 많이 하락하고 입주 물량 때문에 힘들었을 요런 시기에 투자를 해본 경험이 있는 분들, 유경험자라 그러죠. 유경험자. 이분들이 다시 한번 이렇게 기회가 또 올 수 있겠죠. 지역별로 다 다르고 이런 입주 물량 때문에 엄청나게 힘들어하는 지역이 지금에도 모든 지역 자체가 떨어진다, 모든 지역 같이 올라간다, 이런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지금도 입주 물량, 특히 대구, 제가 사는 대구에는 이런 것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지는데, 과거에도 이런 적이 있었고, 대구에 물론 또 타 지역에서도 입주 물량 때문에 상당히 힘들고 이렇게 부정적인 인식이 상당히 강했던 이런 타이밍에 과거에 투자를 해본 경험 있는 분들이 여러분들 다시 한번 돈을 벌 기회가 반드시 그분들이 또 잡더라. 당시 자체 예전에 과거를 투자했을 때 그때 엄청나게 흔들렸습니다. 이게 진짜 맞나? 지금도 흔들리지 않는다라면 거짓말이죠. 매매가만 빠지면 모르겠지만 전세가까지 같이 하락하는 이런 상황인 거죠. 역전세로 저 또한 작년부터 해서 타격이 상당히 큽니다. 매번 오르는, 항상 오르는 부동산은 없는 것이고, 조정, 하락, 반복, 이것을 반복하면서 정말 입지 좋은 곳에는 이런 미분양을 계속적으로 털어내고 앞으로 계속적으로 전세가 상승하면서 매매가를 밀어올리면서 우상향하는 상황. 지금 단기간에 많이 조정돼 버렸죠. 작년부터 해서 각 지역별로도 회복 반등을 보이는 이런 지역이 있는 곳이 있고, 또 여전히 하락하는 곳이 있고, 여전히 또 보합하는 곳이 있고, 지역별로 모두 다 현재 다른 상황입니다. 2020년도, 2021년도 모든 지역 전국이 불장이고, 이때 상황 자체가 지금 과거로 돌아왔을 때 지금 결과론적 얘기지만 그때 당시 상황은 상당히 비정상적인 시장이었다. 지금 현재 지역별로 다른 흐름이 반드시 지금 발생하고 있는데 이게 정상적인 흐름인 거죠. 어떤 지역은 상승하고 어떤 지역은 하락하고, 이게 지금 정상으로 돌아왔다. 올해 내년까지 입주가 많은 지역, 전세 매매 둘 다 조정이 되고 있고, 이미 투자 경험이 있는 분들 있죠. 알고 있을 겁니다. 지금이 기회란 것을. 끝났다라고 할 때 아무도 집을 안 사고 전세로 계약해서 매매보단 전세로 계속적으로 임대로 하는 분들이 많아질 때, 추후에는 전세 매물이 줄어들고 향후에는 또 입주가 부족해지겠죠. 계속적으로 미분양도 장기적으로 감소하고 전세 매매 갭이 줄어들 그 타이밍, 아무도 관심이 없고 부정적일 그 타이밍에 과거에 비슷한 이런 시기에 투자를 하셨던 분, 큰 자산 축적을 예전에 그 아무도 하지 않을 때 투자를 했던 분들은 투자를 해서 엄청난 자산을 많이 불려 놓으셨다. 지금도 두렵고 무섭고 할 겁니다. 100% 확신해서 투자를 해서 무조건 돈 번다 이런 건 세상에 없는 거죠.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하고 아무리 지역 분석을 하더라도 만에 하나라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든 투자에는 리스크를 안고 시작하는 것이다. 이미 조용히 움직이고 올 초, 작년 말 그때부터 해서 움직이고 있으면서 지금 계속적으로 실거래가 찍히면서 반등한 곳 있죠. 등기 치는 분들이 꽤 많다. 그게 팩트고, 내 주변에 없다 해가지고 이제 부동산 다 끝났대, 아무도 관심 없네, 내 주변에 보니까 아무도 없어, 관심 있는 사람들, 내가 돈이 없다 해가지고 모든 사람이 또 그렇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그런 경험을 절대로 무시해서는 안 된다. 투자 경험이 있는 분들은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투자를 했었고 성공을 해보신 분들도 그것을 통해서 자산 축적이 되신 분들 있죠. 그때 당시에는 엄청난 고수가 아니었을지 모르겠지만 그 경험을 차곡차곡 잘 쌓아서 아, 아무도 관심 없을 때, 계속적으로 떨어질 때 이때 투자를 해서 내 자산이 늘어나는 경험이 있는 분들은 다시 한번 그런 기회가 왔을 때 절대로 놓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하면서 첫 번째로 말씀드려봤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아니 그러면 난 경험도 없는데 경험 없는 사람들은 뭐 투자해서 돈 못 번다는 얘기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죠. 나이가 적던 나이가 많던 경험을 해보지 않으신 분들, 그러니까 이런 투자를 통해서 내가 실제 등기를 쳤다거나 계약을 했다거나 이런 경험이 없으신 분들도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도 많은 분들을 오프라인으로, 그러니까 직접 대면을 해서 상담을 해보면 부동산 투자 또 주택 매수 경험이 없는 사람들 중에서 이러한 공통점이 있는 분들이 부동산 투자를 해서 성공을 하시더라. 대부분의 이런 식이 있죠. 상당히 많이 떨어지고 있고 하락하고 있고, 특히 대구에 있는 지역은 1대 9 정도, 그러니까 9가 그 전에 경험이 없는 분들은 9가 90% 이상은 절대로 투자를 못합니다. 관심은 있지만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10% 그 무주택자, 예전에 경험이 없던 투자를 경험하지 못했던 무경험자가 그 10%는 어떻게 그러면 투자를 해서 어떻게 매수를 해서 어떻게 하겠는가 상담을 해본 결과 알겠더라. 이분들께는 하나의 딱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주변에 투자 또 투자 매수 경험 있는 분들, 부동산 거래를 해보셨던 분들 있죠. 특히 부모님, 회사 동료, 친구, 지인들, 경험을 들을 수 있는 사람 또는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 긍정적인 조언이겠죠. 그리고 확실한 이분들은 또 미래 계획, 매수를 해서 내가 뭐 단타를 해가지고 뭐 빨리 피를 받고 팔고 이런 게 아니고 차근차근히 대출을 내가 어느 정도 일정 부분 해야 되기 때문에 대출을 내가 받아서 일정 부분 딱딱딱 해서 요런 대출이 나에게 더 유리하냐 저런 대출이 유리하냐 이런 것도 다 비교 분석 해보신 분들, 대출을 갚아 나가면서 실거주로, 그러니까 투자가 아니고 실거주로 하시는 분들, 대출이 또 감당 가능한 것을 본인 월급이나 연봉으로 한해서 딱딱 계산을 해보셨더라고요. 100% 본인이 원하는 타이밍이나 매수 금액, 완벽한 준비, 그런 모든 시기 타이밍을 그러니까 딱 완벽한 절호의 찬스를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고 어느 정도 몇 가지를 포기하고 내려놓고, 가장 중요한 뭐 그런 거 있죠. 나는 학군 좋은 데를 나 갈 거야, 또는 나는 정말 급매로 이렇게 들어갈 거야, 이런 것들 있죠. 조금 비싸더라도 미래를 보고 학군을 보고, 예를 들어서 뭐 같은 층에 있는 뭐 이렇게 같은 단지에 있는 그런 매물 중에서도 로얄동 로얄층을 나는 조금 더 몇천만 더 주고 비싸게 사더라도 난 그렇게 갈 거야, 이런 본인들만의 기준과 원칙이 있으면서 경험이 나는 없지만 주변에 부모님이나 지인이나 친구들 중에서도 투자를 해본 경험이 있는 분들 중에서 조언이나 이런 좋은 경험담을 들으신 분들이 이번에 오셔가지고 저에게 상담을 하면서도 9대1, 약 10명 중에 1명 정도가 이런 분들도 좋은 아파트나 좋은 부동산을 매수를 해서 몇 년간 장기 보유하면서 우상향했던 좋은 자산으로 이분들이 계속적으로 가지고 가시더라라는 두 번째 공통점이, 마지막 세 번째 공통점은요, 통계만 무조건 믿지 않는 사람. 통계에 너무나 절대적이고 내가 이건 무조건 믿어야 되겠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나는 참고만 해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입니다. 통계는 무조건 현장보다 뭐 이렇게 2, 3개월, 많으면 늦으면 5, 6개월 정도 늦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을 이미 캐치하고 아는 사람, 많이 보는 통계가 KB 또는 뭐 부동산 1 또는 뭐 부동산 114 대표적으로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근데 이런 것들이 아무리 빨라봤자 현장보다 몇 달 느린 것이 팩트입니다. 그것이 오르고 몇 달 정도 플러스 전환되고, 근데 현장에 나가보면 어떻습니까? 급매 가격은 이미 몇 달 전에 다 팔렸다 그러고, 최저가 이미 다 팔렸다 그러고, 몇 달 전에 거래 다 됐다 그러고, 이미 호가가 올라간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이리저리 요리조리 다 재다가 어떻습니까? 나는 요거 엑셀표 잘 보고 있다가 마이너스 된 거 있다가 0으로 되면서 플러스 전환 몇 달 딱 되는 거 보고 난 그때 안전하게 들어갈라 했더니만 제 꾀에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간 이런 상황이다. 통계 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저 말고 또 여러분들 말고 앉아가지고 딱 클릭 몇 번만 하면 엑셀 데이터 탁탁 다 나오는 거죠. 봄에 날 따뜻할 때 벚꽃놀이 가야 되고, 여름에는 더워가지고 여름 휴가 가야 되고, 가을에는 어떻습니까? 또 가을 여행 가야 되고, 겨울엔 추워가지고 나가기도 싫고 따뜻한 나라로 또 해외여행 바빠서, 그러니까 현장 나갈 시간이 없다라는 제가 말씀입니다. 통계, 누가 정리해둔 엑셀 자료만 보고 판단, 이것이 절대적으로 투자의 기준이나 원칙이 되어서는 안 되고 참고만 할 뿐 현장을 가야지만 우리가 찐 정보를, 실제적인 이런 실시간적인 정보를 우리가 더 중요하게 확실하게 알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 나가서 또 이렇게 정보를 또 부동산이라든지 현장 매물 보면서 내가 정리 기록 하시는 분들 있죠. 특히 대구도 여러분들 2021년도 가을 있죠. 2021년 가을 통계상으로는 아직까지 플러스였습니다. 이미 2021년도 초반부터 이미 일부 아파트들이 조정이 되면서 전세가 떨어지면서 하고 있었는데 가을까지도 계속적으로 조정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통계 자료 한번 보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늦다. 결론입니다. 이 부자는 절대 소수, 그리고 중산층이나 또 그 밑에 이제 힘들게 사시는 분들이 절대 다수입니다. 부자에 비해서 절대 다수인 이유가 여기에 나옵니다. 모든 일의 결과에는 다 이유가 있는 것이고요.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주어지는 것이 바로 하루 24시간의 시간입니다. 누구는 퇴근 후에 현장 가고 손품 데이터 정리하고 현장 분석하고 강의 듣고 주말에 현장 임장 가고 매물 보고 비교 분석해서 매수 계획을 딱딱딱 이렇게 짜면서 또 대출 계획도 잡아보고 하나하나 하나씩 step by step별로 정리하시는 분과, 누구는 작년과 재작년과 비교해서 크게 달라지지 않은 일상, 소소한 저녁이 있는 삶, 어쩌다 유튜브 보고 영상 보고 책 한번 끄적끄적 대다가 강의 한번 듣고 꾸준히 나는 관심 가지고 있어. 그래, 나는 남들과 달라. 열심히 살고 있어. 스스로 올려치기 하는 인생이 되면 안 되겠다. 모든 선택에, 우리가 성인이죠. 모든 선택에는 스스로 선택하고 그 책임 또한 스스로 우리가 져야 되는 현명한 우리가 되자. 항상 스스로 책임지는 우리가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우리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영상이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